최종 티저 떴냐? 아니 근데 최종 맞지? 오늘의 둠스띵크! 둠스데이 네 번째 티저 와칸다와 싱의 티저가 정식 공개되었습니다. 긴장감 크게 떨어지긴 해. 오늘은 지난 유출의 내용을 보강하여 이번 티저의 떡밥 분석, 이후에도 티저가 쭉쭉 뜰 것인지 새벽반 가자!
I've lost everyone that matters to me.
황량한 사막을 비추는 화면, 읽고 익숙한 뒷모습에 누군가 화면 안으로 들어오는데, 네, 새롭게 바뀐 슈트의 모습, 사막을 향해 걸어가는 슈리의 뒷모습이 등장합니다.
The king has his duties to prepare our people for the afterlife.
뒤이어 등장하는 탈로칸 종족의 나모라. 그녀는 여전히 물 밖에서 호흡을 가능하게 하는 탈로칸족의 반투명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이고, 뒤에 보이는 탈로칸 종족들과 함께 어딘가를 응시하는데, 바로 이번 영화에 등장하는 탈로칸의 사원. 사막 한가운데 이들의 사원이 우뚝 솟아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 뒤에 보이는 탈로칸 왕국의 국왕 네이머 또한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내는데, 원래는 기본적으로 상타를 주로 즐기셨다면 이번 작품에선 원작의 그 코스튬, 한껏 올라간 깃의 슈트를 착용 중이고, 네이머는 머리 위 하늘을 응시합니다.
I have mine.
뒤이어 새로운 슈트와 함께 사막 위를 걷는 둘, 음바쿠는 망토가 달린 슈트, 요 지팡이 또한 여전히 그대로죠.
King M'Baku of Wakanda.
Ben, Yancey Street, between Broome and Grand.
그가 누군가에게 자신을 소개하는데, 네, 828 지구에서 건너온 싱이 슈트 차림으로 음바쿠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음바쿠는 자신을 와칸다의 왕이라 소개하고 싱은 얀시 스트리트 출신이라며 귀엽게 대답합니다. 이 장면은 우리 피터를 떠오르게 하죠.
I'm Peter, by the way.
Doctor Strange.
Oh, you're using your made-up names. I'm Spider-Man, then.
그리고 마지막 장면. 와칸다의 사운드와 함께 정찰기에 타는 이들. 비장한 표정을 한 슈리가 와칸다 포에버 포즈를 취하고 와칸다인들과 판타스틱4는 어벤져스 둠스데이로 돌아온다 라는 문구와 함께 둠스데이의 네 번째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자, 먼저 이번 티저의 배경은 사막. 해당 배우들은 이번 작품의 로케이션 중 하나인 바레인에서 촬영을 진행했다라는 사실이 공개된 바 있는데, 바레인 자체가 외부 언론, 파파라치의 접근 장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사진을 제외하곤 그 어떤 장면도 공개되지 않았었죠. 그리고 와칸다 포에버 이후 행방이 묘사되지 않았던 탈로칸, 이들이 한꺼번에 등장하는 모습인데, 일단 지금까지 물속에서만 활동하던 탈로칸 종족이 이렇게 그냥 육지도 아닌 사막 위의 모습을 보인다는 건 예전 탈로칸인들은 지상에 살던 마야인들이었기에 이 사마귀 사원은 이들이 수중으로 내려가기 전 혹은 지상에서 가장 번성했던 시절에 태양의 성전으로 돌아온 모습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네, 옆집 아쿠아맨 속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 아틀란티스의 옛터가 버려진 것처럼 탈로칸의 성전 또한 과거 마야의 문명이 교차하는 장소가 아닐까 싶고, 원래 네이머는 지상인들을 극도로 불신했지만 이제 와칸다와의 평화가 도래했기에 더 이상 바다에 숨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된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는 앞서 데드풀 속 등장했던 황량한 사막, 보이드를 연상하게 만들기도 하며
Where the hell are we? I don't know. Looks kind of Mad Maxy.
혹은 드디어 도래해버린 최악의 상황, 인커전으로 인해 모든 게 사막화된 것임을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작품에서 변화된 와칸다의 슈트, 기존 슈트의 gold plate, 그러니까 금각이 훨씬 더 강조된 모습이고, 슈리가 단순히 와칸다의 수호자를 넘어 조금 더 성숙한 히어로로서의 위엄을 갖췄으며 닥터 둠과의 전면전을 대비한 강화형 슈트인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트엔 아쿠아마린 컬러, 탈로칸과의 동맹을 암시하는 푸른색 컬러 또한 추가되는데, 이는 기존 슈트에 탈로칸의 비브라늄이 추가로 강화되었고 탈로칸 또한 와칸다의 비브라늄을 혼용 중이란 걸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와칸다와 탈로칸의 동맹은 건재하고 둠이라는 거대한 위협에 이들이 손을 잡게 될 것임을 암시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엔 만약 네이머가 와칸다를 변절하는 스토리를 보여준다면 이번 작품의 서사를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관전 포인트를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네이머는 오직 탈로칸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인물이고, 그는 자신의 국가인 탈로칸을 보호하기 위해 와칸다와의 승산 없는 저항 대신 둠과의 조약을 선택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것. 만약 네이머가 둠의 편에 서게 된다면 네이머는 이후 둠의 집행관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이고, 원작의 성격상 끝까지 둠의 밑에 있다기보단 둠이 탈로칸까지 통제하려 드는 순간 네이머는 다시 한번 anti-hero로서 둠에게 칼을 꽂게 되지만 결국 둠에게 끔찍하게 retire 당하지 않을까. 배경으로 들리는 슈리의 나레이션을 확인해보면, 내게 소중했던 사람들을 전부 잃었다. 왕은 백성들을 사후세계로 인도할 의무가 있지. 나에겐 나의 의무가 있다. 라는 비장한 대사를 읊조리는데, 이는 이번 작품에서 그녀가 처한 심리적 상태, 와칸다 내에서 변화된 위치, 이번 작품을 관통하는 비극적 분위기를 함축적으로 보여줍니다. 슈리는 이미 오빠와 어머니를 연이어 잃었고 이번 영화에선 또 다른 소중한 존재, 트찰라 주니어까지 잃게 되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물론 오빠와 어머니 둘만을 의미할 가능성이 높지만 앞선 티저들에선 모두 아이들이 위협받고 있었고, 만약 스티브 로저스의 아기, 프랭클린 리처드, 토르의 양딸인 러브, 그리고 슈리의 조카인 트찰라 주니어까지 납치되는 스토리를 보여준다면 이번 작품에서 둠은 아이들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고 이 아이들이 미래 계획의 일부라는 서사를 이어나가지 않을까. 만약 둠 또한 자신의 아이를 누군가에게 빼앗긴 입장이라면 이 아이들을 통해 본인의 결핍을 채우고 트찰라 주니어 또한 배틀월드에서 자란 뒤 유출된 컨셉 아트처럼 어른이 된 모습 또한 향후 시크릿 워즈를 통해 공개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또 왕은 백성을 사후세계로 인도하지만 본인에겐 또 다른 의무가 있다는 말. 전작에서 슈리는 킬몽거의 영혼을 만났고
That was the Panthers that came before me. And before T'Challa.
Don't mention my brother. You're the reason why he's dead.
다른 차원이 존재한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본인이 와칸다 신들에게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은 결국 오빠 트찰라를 저버렸기에 그녀는 사후세계를 존재하는 차원으로는 인지하지만 경외의 대상으로 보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로 인해 슈리는 자신의 의무, 그러니까 와칸다의 실질적인 보호에 대한 의무를 다할 것이며 종교적 지도자로서의 역할은 내려놓고 과학과 힘으로 무장한 현실적인 통치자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티저 속 가장 재밌는 만남. 바로 음바쿠와 벤그림이 한자리에 모이는데 위엄 있는 음바쿠와 뉴욕 거리 출신 벤그림의 대비. 벤이 언급한 얀시 스트리트는 실제 원작 코믹스 속 그의 고향이기도 하며 이번 작품 속 이들이 어떤 식으로 연결되고 협업할지 굉장히 짧지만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줍니다. 코믹스에서 이들의 역사는 비슷한 시기에 이루어지기도 했는데 블랙팬서의 첫 등장은 판포. 여기서 리드는 와칸다의 기술력이 자신보다 앞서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고 와칸다는 항상 외압의 폭력과 침략에 맞서왔기에 판포가 와칸다의 위협이 되는지 테스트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판포가 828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미래의 모든 계획을 그려나갔다면 판포는 자신들의 역할을 수행하는 616 지구의 인물 슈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왔다는 걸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기체는 와칸다 혹은 판타스틱4의 우주선일 텐데 이는 이미 촬영장 유출 사진을 통해 예고된 바 있고 여기엔 CGI 슈트를 입은 싱, 슈리도 같은 공간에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죠. 재밌는 건 여기에 호아킨 토레스, US 에이전트 존 워커의 모습까지. 그러니까 두 어벤져스가 같은 자리에 있다는 점인데 이를 통해 예상해볼 수 있는 건 판타스틱4는 와칸다에 먼저 착륙한 것이 아닌 뉴욕 어벤져스 타워에 먼저 도착했을 가능성도 존재하며 여기서 나머지 멤버들이 어벤져스와 대화하고 싱만 와칸다로 이동했을 수 있겠죠. 만약 이미 닥터둠이 프랭클린 리처드를 납치했다면 판포는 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각 팀들과 조우하는 모습임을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또 싱이 이번 티저에 혼자 등장한다는 점도 판포의 멤버들이 초반에 흩어졌을 가능성을 뒷받침하는데 영화에서 팀을 여러 개로 쪼개는 게 루소 형제의 특이기도 하고 비스트를 연기한 켈시 그래머에 따르면 이미 페드로 파스칼과 함께하는 장면을 암시한 바 있기에 리드는 엑스맨 팀과 조우하고 싱은 와칸다, 수와조니는 어벤져스와 만나는 구성 또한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 원작에 등장했던 러브라인. 사실 네이머는 수를 보고 첫눈에 반하는 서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 과연 MCU에선 어떻게 녹여낼지, 이들이 삼각관계, 아니 사각관계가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트레일러 문구, 와칸다와 판타스틱4가 함께 명시된 건 두 팀이 둠에 맞서는 핵심 연합 세력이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번 작품에서 이 조합이 상징적일 수밖에 없는 건 원작 코믹스에선 둠이 비브라늄을 갈망했고 와칸다 내부 세력을 통해 비브라늄을 장악한 사례가 있기에 이번 작품에서도 둠은 비브라늄을 분명히 노릴 것이고, 둠은 비브라늄을 가진 와칸다뿐만 아닌 전작에서 이슈가 되었던 새로운 물질, 바로 아다만티움까지 노리는 서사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를 탈취해 멀티버스 전체를 하나의 체스판으로 삼고 각 우주의 히어로들을 서로 싸우게 하거나 조종하게 될 가능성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지난 한 달 동안 둠스데이 티저로 정말 바쁜 한 주 한 주가 몰아쳤는데 일단 슈퍼볼 공개까지 총 3개의 예고편, 5차, 6차, 7차 티저 루머도 존재하는 상황인데 아이 진짜 이러다가 불시에 뜬다고. 언제 뜰지 모르니까 끝까지 소식 받아보시고요. 그 구독 버튼 한 번씩 확인하시고 저는 둠스데이의 추가 유출, 추가 루머가 뜨는 대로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아이 근데 시계 저거 안 멈추냐? 끝!